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켜드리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달 1일부터 전립선 등 남성 생식기 초음파 검사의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요양급여 적용 기준 방법에 관한 세부사항 고시 개정안을 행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남성 생식기 초음파 검사에 대한 건강보험은 암 같은 중증 질환에 한해 적용됐는데요. 이번 조치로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염, 고환염 진단 등에 필요한 검사에 건강보험 혜택이 주어집니다. 고시안이 확정되면 환자의 의료비 부담은 3분의 1 수준인 2에서 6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증상이 없을 때 정기적으로 암 발생 여부를 확인하는 선별 검사를 통해 간암 환자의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 연구팀이 간암 환자 319명을 선별검사를 받은 그룹과 받지 않은 그룹으로 나눠 비교해봤는데요. 선별검사 그룹의 암 종양 크기가 평균 3cm인 것에 비해 선별검사가 없었던 그룹은 7cm를 기록했습니다. 연구팀은 암 덩어리의 크기가 작을 때 발견하는 게 치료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큰 조건이라며 B형 간염 등 간암 위험 인자를 갖고 있다면 6개월 간격으로 복부 초음파나 표지자 검사를 통한 선별 검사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기온이 오르면 저혈압으로 인해 병원을 찾는 사람이 증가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서울대 의대 예방의학교실 연구팀은 2011년부터 5년간 서울 등 전국 7개 대도시의 저혈압 진료 사례 13만 2천여 건을 분석한 결과 하루 평균 기온이 전날보다 1도 상승하면 병원을 찾는 환자 수가 1.1% 늘어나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외부 온도가 상승하면 몸이 열을 분산하려고 하기 때문에 혈관 확장, 혈액량 감소 등이 이어져 혈압이 낮아질 수 있다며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는 만큼 무더위에 노출되는 일을 줄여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병원 밖에서 심장마비가 발생하더라도 심부전 같은 급성 신장 손상에 회복할 수만 있다면 생존율이 8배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대병원 응급의학과 연구팀이 2016년부터 2년 동안 심정지를 경험한 275명의 자료를 살펴봤는데요. 그 결과 급성 신장 손상이 발생할 경우 신장 손상이 없을 때보다 사망률이 2.8배 높았습니다. 하지만 급성 신장 손상에서 회복된 환자는 회복되지 않은 환자에 비해 8배 오른 생존 퇴원율을 보였고 퇴원 시 양호한 신경학적 예후는 37배나 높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위암 환자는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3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삼성서울병원 가정의학과 연구팀이 위암 환자 94명과 암이 없는 정상인 470명을 대상으로 골다공증 위험을 조사했는데요. 위암 환자의 85%는 뼈가 약해져 있는 상태로 파악됐습니다. 또 정상인에 비해 골다공증 발병 위험은 3.72배, 골감소증 위험은 2.8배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위암 수술 후에는 위 면적이 줄고 위산이 감소해 칼슘 흡수 기능이 원활하지 않다며 구연산 칼슘과 비타민 D 복합제를 꾸준히 복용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망률 1위 암, 폐암입니다. 폐암으로 사망하는 사람만 1년에 약 2만 명에 달합니다. 최근 비흡연자 그리고 여성의 폐암 발생률도 점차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조기 검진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폐암이 극복하기 어려운 암으로 꼽히는 이유는 뭘까요? 한마디로 뒤늦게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초기엔 환자가 자각할 만한 증상이 따로 없을 뿐더러 나타날 수 있는 기침, 가래, 가슴 통증, 두통 등이 이어져도 폐암이 아닌 다른 질환 때문에 생긴 것으로 혼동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늦게 발견되면 치료 경과가 좋을 리 없죠. 2017년 기준 인구 10만 명당 암 종류별 사망률은 폐암이 35.1명으로 가장 높습니다. 악명 높은 간암, 대장암과 비교해도 격차가 큽니다. 환자가 5년간 생존할 확률은 27.6%, 췌장암에 이어 두 번째로 낮습니다. 폐암의 이 같은 수치들은 저조한 조기 발견율과 직접적 연관이 있습니다. 위암과 유방암이 60% 안팎을 기록한 반면 폐암은 20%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관지에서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어쨌든 막혀있는 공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진단적으로 좀 어려운 면이 있는데요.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폐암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 보니까 중요한 거는 환자분들이 조기에 진단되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교적 초기에 진단되면 64% 정도로 굉장히 좀 높은 편인데, 말기에 진단될 경우에는 단 6% 정도 5년을 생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예후가 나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료법 자체가 초기에 발견해서 수술하고 근치적 치료를 하게 된다면 그래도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지만 이 병 자체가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가 늦기 때문에 비교적 늦은 병기에 발견되는 것이 치료의 가장 큰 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폐암의 원인, 흡연입니다. 폐암의 70%가량이 흡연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폐암 발생 위험도가 11배 높습니다. 일찍 시작할수록 흡연량이 많을수록 위험도는 더 커지는데요. 한 갑씩 30년 이상을 피웠거나 매일 두 갑씩 15년 넘게 피운 경우가 고위험군에 해당되는데 폐암 발생률은 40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온몸의 영양소를 자기가 다 뺏어가면서 과도하게 증식한 나머지 결국은 그 암세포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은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폐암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흡연을 들 수 있겠는데요. 담배에는 사실 60여 종의 발암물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발암물질들이 정상세포의 어떤 레벨에서 영향을 주어서 돌연변이 세포인 암세포를 유발하게 되고 결국은 이 암세포가 자라게 되면서 폐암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흡연이지만 그 외에도 석면이나 이런 다른 직업성인 원인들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전혀 담배를 하지 않았던 여성이나 비흡연자에서도 폐암이 발생하는 경우가 전체 폐암에서 약 3분의 1 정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는 그동안의 환경적인 영향, 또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유전적 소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폐에는 감각신경이 없습니다. 이 폐 한가운데 암세포가 생겨도 이게 어느 정도 커질 때까지는 환자가 전혀 증상을 느낄 수 없다고 합니다. 암이 진행돼 늑막이나 기관지에 침범하고 닿았을 때 비로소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가장 흔한 증상이 오래된 기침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진행되면 호흡곤란, 가슴 통증 등이 생길 수 있고요. 때론 쉰 목소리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전문의들은 일단 기침이 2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호흡기내과 진료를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폐암의 경우 일반 엑스레이 촬영으로는 발견이 쉽지 않습니다. 건강검진 등을 이유로 CT 검사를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되는 사례가 많은데요. CT 검사를 통해 폐암이 의심되면 확진을 위한 조직 검사를 시행합니다.
때로는 저희가 수술하면서 바로 조직을 빨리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장에서 응급으로 암세포라고 확진이 되면 그 자리에서 치료를 위한 폐엽 절제술이나 전폐엽 절제술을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폐암의 조직형을 크게 분류하면 소세포 폐암과 비소세포 폐암이 있습니다. 소세포 폐암이라는 소는 작을 소자인데요. 세포가 좀 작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소세포 폐암은 저희가 항암 치료가 근간입니다. 그래서 항암 방사선 치료를 주로 하게 되고요. 비소세포 폐암을 초기에 저희가 발견했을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술적 치료 이후에 전이 여부에 따라서 추가적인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를 하게 되고요. 주로 3기 후반서부터 4기까지는 수술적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우리 몸속 피는 대동맥을 통해 온몸을 돌아 다시 심장으로 돌아옵니다. 이러한 혈액순환은 꼭 폐를 거치게 되는데 폐에서 산소를 공급받은 뒤 번져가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다른 장기에 생긴 암들이 폐에 걸러져 옮겨지기도 하고 폐에 생긴 암이 다른 장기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것이 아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 따라서 딱 있잖아요. 이것도 그리고 바깥에 뭐 어느 장기에 간 것으로 M병기 암이 생겼다. 그러면 이 암만 딱 잘라내는 게 아니라 이게 우측 폐인 거죠.
1기였던 환자가 갑자기 3기로 변할 만큼 전이가 빠를 수 있는 폐암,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이거는.
전문의들은 폐암을 막기 위한 금연을 당부했고 방사선량이 적은 저선량 CT 검사를 3년에 한 번 정도 받아볼 것을 권했습니다. 매일 하루 한 갑씩 30년 이상 담배를 피운 만 54세부터 74세까지의 중고령 장기 흡연자는 8월부터 폐암 검진, 즉 저선량 CT 검사를 비용 부담을 덜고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검진 대상자는 보험공단이 발송하는 폐암 검진표와 신분증을 갖고 검진기관을 방문하면 되는데요. 내년 12월 말까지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진비가 원래 11만 원 정도 하는데요. 본인 부담금으로 10%, 그러니까 10,000원 정도 부담하면 됩니다. 염려가 되신다면 주저 말고 조기 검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비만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음식 섭취할 때 조금은 싱겁게 간을 맞추는 것부터 시작하면 어떨까요? 전문가들은 소금 섭취부터 비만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를 끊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소금 자체가 비만을 직접 유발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을 위해서 적당량의 소금 섭취가 필요한데요. 소금의 80에서 99%를 이루는 염화나트륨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물질이며 혈액에 약 0.9% 농도로 녹아 있습니다. 더구나 나트륨은 인산과 결합해 산 알칼리 평형을 조절하고 근육의 수축작용과 신경세포의 신호 전달에도 관여하고요. 심장 기능의 작동이나 영양소의 흡수, 위액의 구성 성분인 염산 생성 등의 역할도 수행합니다. 이 문제는 나트륨의 성질인데요. 나트륨 자체는 칼로리가 없어 지방으로 신체에 직접 쌓이진 않지만 수분 섭취량을 늘리고 흡수된 수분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도록 해 몸이 붓고 부기가 빠지지 않아 살이 찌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비만 치료 의료기관의 서재원 원장은 염분이 수분을 머금는 성질을 갖기 때문에 몸 안에 염분이 많으면 같은 양의 물을 마셔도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그대로 쌓여 부종이 된다며 이로 인해 몸이 전반적으로 붓고 살이 쪄 보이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몸속 수분이 정체되면 체중이 증가하고 늘어난 체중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 악순환이 이어진다는 건데요. 실제 나트륨과 비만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보건당국의 자료에 따르면 평소 짜게 먹는 사람은 비만이 될 위험이 1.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 나이가 들수록 노폐물을 걸러 배출시키는 신장 속 네프론이라는 소단위체가 줄면서 나트륨이 쉽게 제거되지 않아 체중 증가 우려가 큰데요. 보건복지부는 청소년일수록 짠 음식과 비만의 상관관계가 더욱 뚜렷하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김치나 젓갈, 찌개 등 짠 음식을 많이 먹는 한국인의 경우 일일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권고량인 2000mg의 약 2.4배인 4878mg에 달하는 만큼 적절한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나트륨 섭취량을 줄여야 한다고 권고했는데요. 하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루 두 끼 이상을 외식으로 해결하는 직장인은 하루 권장량 이하로 염분을 섭취하기가 어려운데요. 혼밥족이 늘고 배달 음식이나 편의점 즉석식품, 포장식품, 냉동식품, 기타 가공식품을 즐기는 이들도 많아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서재원 원장은 나트륨과 정제된 탄수화물은 수분 정체를 유발하는 주 원인으로 메뉴를 고를 땐 양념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하고 주문 시 되도록 싱겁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는데요. 이어 국, 찌개, 면류는 되도록 건더기 위주로 먹고 나트륨 함량이 많은 김치는 4-5쪽 이내가 적절하다며 채소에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의 체외 배출을 촉진시키므로 생채소를 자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뜨끈한 국물로 보양한 후에 시원한 음료나 아이스크림으로 입가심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이렇게 급격한 온도의 변화를 주면 치아의 부피가 늘어났다가 줄어들면서 치아 표면에 얇은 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단단하고 질긴 음식을 씹거나 차가운 음식을 먹을 때 균열이 생긴 치아에 찌릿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균열치 증후군은 특히 중년 이후 남성들에게 많이 발생하는데요. 온도차가 심한 음식은 동시에 먹지 않도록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쿠키 건강 뉴스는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